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친정에 갔더니 엄마가 침울한 표정으로 한숨만 내쉬고 있었습니다. 엄마, 무슨 일인데 그렇게 한숨만 쉬고 있어? 내가 지금 한숨이 안 나오게 생겼어? 왜 그런 건데? 네 새언니 말이야. 나한테 무슨 불만이 있는 건지 요즘은 아예 집에 발길을 끊었잖니. 아예 연을 끊고 살려고 작정을 한 거야. 이상하다. 여기 오기 전에 오빠랑 통화했는데 오빠는 저번 주에 다녀갔다면서. 근데 연을 끊긴 무슨 연을 끊어? 그거야 네 오빠 혼자 다녀간 거고 네 새언니는 아예 오지도 않았다니까. 엄마가 부아가 치민다는 듯이 외치는 모습에 제가 조용히 엄마를 달래드렸어요. 오빠만 왔다 가면 되는 거지 무슨 불만이 그렇게 많아? 엄마 좀 웃긴 거 알아? 내가 웃기긴 뭐가 웃기다고 그래? 나도 거진 혼자 친정에 오는데 사위는 안 왔다고 뭐라고 한 적 한 번도 없잖아. 그러면서 왜 며느리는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 났냔 말이야. 내가 며느리가 보고 싶어서 그런 줄 알아? 금쪽 같은 우리 손주들이 보고 싶어서 그런 거지. 오기 싫으면 지 혼자 안 오면 되는 거지. 왜 우리 손주들까지 못 오게 하냔 말이야. 순간 엄마 눈가가 촉촉해져 있었는데요. 갑작스런 새언니의 변심에 큰 충격을 받은 듯 해 보였습니다. 사실 새언니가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었어요. 새언니는 성격이 서글서글한 편으로 홀 시어머니인 엄마와도 스스럼없이 잘 지냈습니다. 조카들만 데리고 본가에 자주 찾아오곤 했기에 엄마는 새언니를 참 많이 예뻐했습니다. 그런데 무슨 불만이 생긴 건지 언제부터인가 본가를 찾는 일이 뜸해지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새언니만 들렀다가 금세 돌아가기 바빴습니다. 그러다 보니 엄마가 자주 불만을 표현했어요. 손주들도 데리고 오지 왜 혼자 온 거야? 요즘은 도통 손주들 얼굴을 볼 수가 없구나. 지금 둘 다 감기에 걸려서 그냥 혼자 왔어요. 다음에 같이 올게요. 그래도 웬만하면 데리고 오지 않고 손주들 주려고 갈비도 만들어 놓고 내내 기다렸는데 아까워서 어쩐다니. 그럼 제가 가져다가 애들한테 줄게요. 손주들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른데 그 모습을 못 보니까 속상해서 그렇지. 어머님, 그리고 앞으로는 음식 해놓지 마세요. 괜히 어머님만 고생스럽잖아요. 왜? 내 음식이 입맛에 안 맞아서 그러니? 싫으면 싫다고 말하면 되는 거지. 뭘 돌려서 말하고 그래.
엄마가 불만 가득한 목소리로 말을 하자 새언니가 눈치를 보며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님, 그런 게 아니고 그거 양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만들기 힘드시니까 그래서. 내 음식이 맛없으면 맛없다고 말을 하면 되지. 무슨 그런 핑계를 대고 그러니. 어머님, 저 이만 가볼게요. 갈비는 가지고 가도 되죠? 엄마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자 새언니가 난감한 표정을 지으며 집을 나섰는데요. 그 와중에도 갈비를 챙겨서 갔고 새언니가 집을 나서자마자 엄마가 말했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저러는 건지 모르겠다. 내가 갈비 많이 해놓은 거 너도 아까 봤지? 당연히 봤지. 맛이 그렇게 이상했어? 아니, 엄청 맛있던데. 맛이 없었으면 언니가 갈비 가지고 갔겠어? 그거야 내 눈치가 보여서 억지로 가져간 거고 얼굴에 가져가기 싫다고 써있는 거 못 봤어? 그랬나? 난 잘 모르겠던데. 암튼 요즘 네 새언니가 변심을 했다니까. 너도 네 새언니가 하는 말 들었잖니? 오죽 핑계댈 게 없으면 양이 어쩌고저쩌고 그런 말을 하겠어. 대체 나한테 뭐가 불만인지 모르겠다니까. 오빠한테 내가 한번 물어볼까? 네 오빠도 입을 꾹 다물고 말 안 하더라니까. 그동안 며느리 잘 봤다고 주변에서 칭찬이 자자했었는데 역시나 며느리는 그냥 남이라니까. 엄마가 분하다는 듯이 눈물까지 글썽이고 있었는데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그동안 새언니가 워낙 잘했기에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닌 듯해 보였습니다. 결국 그날 집에 돌아가자마자 새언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언니, 저예요. 아, 네, 고모. 다른 게 아니라 기분 나쁘게 듣지는 마시고 혹시 우리 엄마가 언니한테 무슨 실수라도 한 거예요? 아니에요. 그런 일 없었어요. 근데 요즘 언니가 엄마한테 쌀쌀맞게 군다고 엄마가 많이 서운해하시더라고요. 궁금해서 그런데 요즘 민성이랑 지성이는 많이 바쁜 거예요? 아, 네. 조금 바쁘기도 하고 그렇네요. 공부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도 엄마가 많이 보고 싶어 하던데 한 번쯤은 데리고 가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제가 너무 무리한 부탁을 하는 걸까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아무래도 애들이 가면 이래저래 어머님께서 피곤해하실 것 같아서 그랬어요. 손주들만 보면 입이 귀에 걸리는데 엄마가 피곤할 게 뭐가 있겠어요. 다음에 갈 때는 꼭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저도 데리고 가고 싶긴 한데 이제는 애들도 많이 컸다 보니까 친정에서도 많이 힘들어하고 그렇더라고요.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친정에서는 우리가 간다고 하면 오지 말라고 경기를 하거든요.
언니가 오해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손주들이 가는데 싫다고 하는 할머니가 어디 있겠어요. 암튼 나중에 갈 때는 조카들도 데리고 가주면 좋겠어요. 라며 제가 전화를 끊었는데요. 통화를 하던 중 제 목소리에 짜증이 묻어나 있었던 것인지 남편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여보, 오늘따라 왜 그래? 내가 뭘? 아니, 당신 지금 짜증스럽게 얘기했잖아. 평소답지 않아서 물어보는 거야. 그게 요즘 언니가 조카들을 안 데리고 온다고 엄마가 불만이 많더라고. 그래서 부탁 좀 하려고 전화를 했는데 언니가 계속 핑계만 대고 있잖아. 언니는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요즘은 다른 사람 같다는 생각까지 든다니까. 뭐라고 했는데 그래? 내가 조카들 데리고 엄마한테 가보라고 했더니 사돈 어르신은 손주들 온다고 하면 경기를 한다는 둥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잖아. 그게 다 데리고 가기 싫어서 핑계대는 거 아니겠어? 정말 그랬단 말이야? 그랬다니까. 암튼 엄마 말대로 언니가 변심한 건 확실한 것 같아. 그러게. 그럴 뿐이 아닌데 이상하긴 하네. 남편도 의아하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갸우뚱거렸는데요. 그때까지 우리는 새언니가 왜 변심을 했는지 이유를 알 수가 없어 답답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가 지난 어느 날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예, 내일 네 언니가 민성이 지성이 데리고 온다고 연락이 왔어. 진짜? 잘 됐네. 그래서 말인데 너도 시간 나면 오던지. 아니야, 우리는 내일 시댁에 가기로 해서 못 갈 것 같아. 그리고 그렇게 기다리던 손주들이 온다고 하는데 우리가 방해하면 안 되지. 손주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 알았어. 다시 연락할게. 오랜만에 엄마 목소리가 춤을 추고 있었는데요. 그런 엄마의 목소리를 듣고 나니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고 즐거운 마음으로 시댁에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새벽부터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예, 내가 속이 터지고 우라같이 밀어서 전화했다. 속이 터지다니? 어제 며느리가 민성이랑 지성이 데리고 다녀갔거든. 그래? 잘 됐네. 근데 그렇게 기다리던 손주들을 봤는데 속이 터지긴 왜 터져? 말도 마라. 애미가 손주들한테 뭐라고 한 건지 내가 한 음식을 먹는 둥 마는 둥 그러지 뭐니. 배가 안 고프면 그럴 수도 있지. 엄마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 아니야? 글쎄 그게 아니라니까. 한참 먹을 나이인데 애미 눈치 보면서 안 먹는 것 같더라니까. 할머니가 해준 음식이 입맛에 안 맞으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그런 걸로 잔소리하지 마. 잘 먹지도 않고 그러길래 애미한테 한 소리 했지. 엄마, 그러면 안 된다니까. 그리고 언니 말로는 집에서는 밥 엄청 잘 먹는다고 했으니까 걱정할 거 없어. 제대로 먹이기나 하는 건지 둘 다 말린 멸치가 됐지 뭐니. 그러니 내가 지금 걱정을 안 하게 생겼어. 그래서 밤새 한숨도 못 자고 생각을 해봤는데 애미가 뭐에 홀린 게 아닌가 싶어. 뭐에 홀리다니?
그러니까 너도 형석이 처 기억나지? 아, 형석이 오빠네 새언니? 그래. 그때 형석이 저도 그 뭐냐? 다단계인가 뭔가에 빠져서 난리도 아니었잖아. 그때 형석이 처가 지 자식 끼니도 제대로 안 챙기고 돌아다니는 바람에 난리도 아니었고 말이야. 요즘 네 새언니가 집에 자주 오지도 않고 네 오빠도 자꾸 말을 돌리는 게 아무래도 뭔 사달이 난 것 같다니까. 엄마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을 했는데요. 사실 몇 년 전 외사촌 오빠 아내인 사촌 새언니가 다단계에 빠져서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결국 외사촌 오빠는 이혼하고 홀로 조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고스란히 지켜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던지라 엄마가 지레짐작하는 듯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평소 새언니 성격을 잘 알고 있었기에 엄마를 안심시키기 위해 급히 입을 뗐어요. 엄마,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새언니가 어디 그럴 사람이야? 내가 괜히 그러는 줄 알아? 어제도 있는 내내 계속 눈치만 보고 있고 민성이 지성이도 덩달아 내내 눈치만 보고 있더라니까. 아무리 봐도 뭔 사달이 난 게 분명하다. 그럼 내가 오빠한테 전화해 볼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봐. 라며 제가 전화를 끊고 오빠에게 전화해서 물었습니다. 오빠, 요즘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무슨 일이라니? 아니, 그냥 오빠 집에 별일 없냐고. 우리 집에 별일 있을 게 뭐가 있어. 우리는 잘 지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근데 새언니는 어디 간 거야? 네 새언니 요즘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서 많이 바빠. 아르바이트? 그래서 요즘 엄마한테 자주 못 갔던 거야? 그럼 그렇다고 말을 하지 그랬어. 괜히 엄마 걱정할까 봐 말 안 한 것뿐이야. 근데 어디서 일하는데? 주말에도 일을 나간 거야? 나도 잘은 모르는데 마트 같은 데서 물건을 파는 거라고 하더라고. 그래도 네 새언니 덕분에 요즘은 숨통이 트였다니까. 많이 힘들 텐데 사람이 워낙 성실하다 보니까 실적도 좋은지 재미있게 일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럼 다행이긴 한데 혹시 어느 마트에 다니는지 알고 있어? 순간 엄마가 말했던 다단계가 생각이 나서 제가 조심스레 물었는데요. 오빠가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대답을 했습니다. 글쎄, 그렇잖아도 내가 무슨 마트에서 일하는지 물어봤거든? 근데 혹시나 내가 찾아갈까봐 그런 건지 창피하더나 뭐래나 그러면서 마트 이름은 말 안 해주더라고. 그게 창피할 게 뭐가 있다고 그래? 네 언니 입장에서야 오랜만에 일하는 거잖아. 그러다 보니 조금 창피하다는 거지 뭐. 근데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어? 그런 거 보면 내가 결혼 하나는 진짜 잘했다니까.
내 친구 와이프들은 애들이 다 컸는데도 절대 일할 생각도 없이 눌러 앉았다고 했거든. 근데 네 새언니는 마트에서 그것도 판매하는 일을 하는 게 절대 쉬운 게 아닌데 가서 열심히 일하잖아. 그게 다 내가 고생하는 것 같으니까 안쓰러워서 그러는 거 아니겠어? 내가 친구들한테 그런 얘기했더니 다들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몰라. 네 새언니가 학벌도 좋은데 진짜 대단하지 않냐? 어? 그렇네. 오빠 말대로 대단하긴 하네. 당연하지. 엄청 대단한 거지. 오빠가 내내 입에 침이 마르도록 새언니 칭찬을 했습니다. 오빠 이야기를 듣다가 조카들이 걱정돼서 안부를 물었어요. 근데 엄마 말로는 조카들이 멸치가 됐다고 하던데 민성이랑 지성이는 잘 먹는 거야? 우리 민성이랑 지성이는 없어서 못 먹지. 둘이 어찌나 잘 먹는지 식비를 감당하기 힘들었는데 집사람 덕분에 숨통이 좀 트였지 뭐. 오빠가 또다시 새언니 칭찬을 하다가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엄마에게 전화를 해서 자초지종을 설명했어요. 엄마, 오빠한테 들어보니까 새언니가 요즘 일을 하고 있다나 봐. 무슨 일을 한다는데? 들어보니까 무슨 판매하는 일을 한다나 봐. 뭐? 판매? 거봐라, 내가 뭐랬어. 네 새언니도 그 다단계인가 뭔가에 빠진 게 분명하다니까. 엄마가 떨리는 목소리로 간신히 말을 꺼내는 모습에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 조용히 엄마를 달랬습니다. 엄마, 내가 보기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오빠한테 들어보니까 마트에서 일한다고 하더라고. 아무래도 민성이 지성이가 많이 컸다 보니까 식비도 많이 들고 교육비도 많이 들겠지. 근데 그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닌데 대단한 거지. 어디다 말하기 그러니까 마트에서 일한다고 한 거겠지. 네 오빠가 가서 확인은 해본 거래? 그랬겠지. 확인해봤겠지. 그래? 확인해봤대? 당연하지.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그리고 이제는 언니도 일하느라 바쁘니까 자주 오라고 하지도 말고. 그 마트에서 판매한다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닌데 대단한 것 같더라고. 제가 거짓말까지 한 채 전화를 끊었는데요. 가끔은 선의의 거짓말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엄마와 통화를 하고 난 뒤 저 또한 꺼림칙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기에 남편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오빠 말로는 언니가 마트에서 일을 한다고 하던데 진짜로 그런 거겠지? 형님이 그랬다고 하면 그게 맞겠지. 아니, 내 입장에서는 걱정이 돼서 그렇지. 내가 언제 한번 회사에 연차 내고 언니 미행이라도 해볼까? 당신 진짜 왜 그래? 그러니까 시누이짓 한다는 소리 듣는 거 아니야. 걱정이 되면 직접 가서 물어보던지 해야지. 미행이라니. 그건 진짜 못할 짓이야. 라는 남편 말에 힘없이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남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었으니까요.
그렇게 한 달 정도가 더 지나갔지만 여전히 의구심을 떨쳐버릴 수가 없어 어느 날은 새언니를 만나러 새언니네 집 앞으로 갔습니다. 언니, 요즘 힘들게 일하신다고 해서 제가 밥 한 끼 대접하고 싶어서 왔어요. 근데 일은 많이 힘든 거예요? 언니도 많이 말랐네요. 아무래도 계속 살림만 하다가 일을 하려고 하니까 힘이 들긴 하네요. 근데 오빠 월급이 적은 편은 아닐 텐데 굳이 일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날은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는데요. 새언니가 멈칫하더니 기가 막힌 말을 꺼냈습니다. 아무래도 애들이 커가다 보니까 돈도 어마어마하게 들더라고요. 혹시 학원을 많이 보내고 있는 거예요? 학원이라고 해봐야 둘이 수학학원 가는 게 전부고 영어는 제가 집에서 봐주고 있어요. 그럼 오빠 월급으로 충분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학원이 문제가 아니라 식비가 문제예요. 네? 식비요? 내 식구가 얼마나 먹는다고 식비 걱정을 해요? 제가 눈을 커다랗게 뜨고 물었더니 새언니가 피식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고모, 놀라지 마세요. 그게 원래도 많이 먹긴 했거든요. 근데 둘 다 중학생이 된 뒤로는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정도로 상상을 초월해요. 나도 가끔 내 자식이 맞나 싶을 정도라니까요. 일단 외식하고 싶다고 해서 고기 먹으러 가면 둘이 12인분 정도는 먹을걸요. 네? 둘이서 12인분이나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고기를 12인분 먹고는 공깃밥에 냉면까지 먹어요. 그러다 보면 외식비로 20만 원 훌쩍 넘기기 일쑤고요. 진짜요? 근데 둘 다 말랐던데 그게 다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 말이 그 말이에요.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집에 가서 한두 시간 있다가 둘이 라면 5개에 만두까지 넣어서 끓여 먹는다니깐요. 그리고는 귤까지 쉴 새 없이 까서 먹는데 가끔 보면 사람이 맞나 싶을 때도 있어요. 진짜 어마어마하죠? 새언니가 웃음을 참으며 말했는데요. 도무지 믿어지지가 않아서 다시 물었습니다. 진짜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요? 네, 대체 누굴 닮은 건지 둘 다 어마어마해요. 어느 날은 걱정이 돼서 남편한테 병원 데리고 가봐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기까지 했어요. 그러다 보니 어머니께 가는 것도 눈치가 보이고 그렇더라고요. 눈치가 보이긴 왜 눈치가 보여요? 그게 전에 친정엄마 생신이라 한우 먹는다고 외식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 민성이랑 지성이가 어찌나 먹어대던지 음식값이 150만 원도 넘게 나왔어요. 네? 150만 원이요? 거기가 무슨 유명한 한우집이기도 했고 우리 애들만 먹은 게 아니고 다 같이 먹었다 보니까 그렇게 나오긴 했는데 따지고 보면 우리 애들이 제일 많이 먹긴 했죠. 결국 우리가 밥값을 계산했거든요. 근데 그 뒤에도 같이 외식할 때마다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친정 가족들이 우리 애들이 오는 걸 싫어하더라고요. 괜히 눈칫밥 먹는 것 같아서 미안하고 그래서 우리는 친정에 자주 안 가고 있어요.
그럼 그때 사돈 어르신이 손주들 오는 걸 귀찮아하신다는 말이 그런 뜻이었던 거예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 어머님께도 자주 못 갔던 거예요. 한번 갔다 오면 어머님 집에 음식이 거덜날 게 뻔하니까요. 새언니가 제 눈치를 보고 있는 모습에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 보이진 않았지만 그때까지도 저는 새언니 말을 도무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조카들이 그렇게나 많이 먹을 것 같아 보이지 않았거든요. 결국 며칠 뒤 오해도 풀 겸 오빠 부부를 불러서 친정 가족들과 식사를 했는데요. 처음에는 한우를 먹자고 했지만 새언니가 극구 말렸습니다. 고모, 감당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수입산 삼겹살이나 먹죠. 아니에요. 그럼 돼지갈비 어때요? 그 정도는 제가 사줄 수 있어요. 그게 오늘은 둘 다 집에서 밥도 안 먹고 와서 감당이 안 될 텐데. 그건 또 무슨 말이에요? 집에서 밥을 안 먹고 다니요. 원래 외식하면 집에서 얼추 밥을 먹고 나오거든요. 근데 둘 다 빈속이라 엄청 많이 먹을 텐데. 새언니가 걱정스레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이 안쓰러워서 제가 큰 소리를 쳤습니다. 언니, 제가 명색이 고모인데 그 정도도 못 사줄까 봐서요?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드세요. 그래도 너무 무리가 될 것 같은데. 새언니가 사색이 된 채 다시 말렸지만 새언니 말을 확인도 해볼 겸 고깃집으로 들어가서 식사를 했는데요. 잠시 후 제 남편뿐만 아니라 엄마 얼굴도 사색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엄마가 민성이에게 물었어요. 민성아, 그게 다 들어가는 거야? 할머니, 고모가 마음껏 먹으라고 했으니까 오늘은 마음껏 먹을 거야. 근데 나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아니, 그 몸에 그게 다 어디로 들어간다니? 그러게요. 우리도 그게 이해가 안 된다니까요. 쌀을 한 포대 사놔도 금세 바닥이 보인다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일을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럼 진짜 식비 때문에 일을 한단 말이야? 식비도 그렇고 이래저래 돈 들어갈 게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우선은 급한 대로 마트에서 일하고 있는데 여기저기 꾸준히 이력서도 넣어보고 있어요. 치킨도 각 한 마리씩 먹고 피자도 한 판씩 먹고도 배가 고프다고 하는데 별 수 있겠어요. 이 정도면 그이 월급으로 감당이 안 될 수준이라니까요. 새언니가 설명을 하는 와중에도 조카들이 폭풍 흡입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날 외식비로 어마어마한 금액을 지출해야만 했습니다. 잠시 후 집에 돌아오자마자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얘, 너도 오늘 봤지? 난 살다 살다 그런 광경은 처음 봤잖니. 유튜브로 먹방 이런 건 몇 번 봤어도 내 손주들이 그렇게 먹어댈 줄 누가 알았겠니? 내가 네 새언니를 오해했다 오해했어.
난 민성이 지성이 둘이서 먹는 거 보고 진짜 기겁했잖아. 고기를 추가로 막 시킬 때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니까. 그러게 말이야. 이제 보니 그때 내가 갈비 해놓은 거 보고 양이 어쩌고 저쩌고 할 때 그냥 했던 말이 아니었지 뭐니. 암튼 확실한 건 언니가 변심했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언니가 식비 때문에 일한다는 것도 진짜고 엄마한테 자주 못 갔던 것도 진짜인 것 같아. 엄마 손주들 한 달에 몇 번만 놀러와도 바로 가게 부도날걸? 그러게 말이야. 대체 누굴 닮은 건지 모르겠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전에 오빠도 많이 먹긴 했잖아. 오빠를 닮은 것 같아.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었지. 고기를 그렇게나 먹고서도 된장찌개에 공깃밥에 냉면까지 싹 다 비우는 거 보는데 이야, 진짜 대단하더라. 그래도 네 새언니가 변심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다. 난 혹시나 내가 무슨 잘못을 한 건 아닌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잖니. 그래도 오해가 풀려서 얼마나 다행이니. 근데 식당에서 한 달 생활비 다 썼을 텐데 내가 돈 좀 보내줄까? 엄마 말에 제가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런데 조카들이 정체를 드러내고 난 뒤 수시로 엄마 집에 왔다는데 어느 날은 친정에 갔더니 엄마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며느리 말이 맞았어. 쌀을 사놓은 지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쌀이며 고기며 이젠 우리도 감당이 안 되는데 이를 어쩐다니. 이건 무슨 메뚜기 떼 저리 가라라니까. 또 왔다 간 거야? 그래. 그리고 너도 알다시피 떡이 고기보다 훨씬 싸잖니. 한 번은 집에 오기 전에 민성이가 떡이 먹고 싶다고 하길래 이게 웬 떡이냐 싶어서 좋아라 하고 시장에 아는 떡집에 가서 떡을 샀거든. 근데 그걸 둘이 앉아서 개눈 감추듯 해치우더라니까. 진짜 무섭게 먹어대는데 이러다 가게 파탄나서 거지 되겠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오늘 애미한테 말했잖아. 뭐라고 말했는데? 나도 살아야겠으니까 되도록이면 오지 말라고 했지. 손주들이 한 번씩 왔다 가면 집이 거덜난다고 말이야. 그때 안 사더니 반기지 않는다고 했다는 말이 이해가 되더라니까. 저번 주말 이틀 동안 놀다 갔는데 밥 해먹이느라 몸살까지 났다니까. 엄마가 울상을 짓는 모습에 웃음이 터지고야 말았는데요. 엄마 심정이 충분히 이해가 되고도 남았으니까요. 그런 엄마 모습을 보며 그동안 새언니를 오해한 것에 대한 미안한 마음과 함께 이런 일이 또 있을까 싶어 웃음이 새어나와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